와, 저거 안 죽었어? 레전드.
제압되었습니다.
잠깐만. 저게 안 죽었어? 장혁이 잡은 줄 알았어. 어휴! 은서의 게임방송! 짠! 단발했습니다. 저번 주 토요일에 잘라가지고 어제부터 이러고 왔는데 머리핀까지 끼고 왔지. 짠! 제가 지금 아마 랭크가 24점이네? 연패했나? 왜 이렇게 낮지? 좀 많이 지긴 했네, 최근에. 서폿으로 다 갈갔구나. 내가 점수가 제일 높네? 애들이 생각보다 전체적으로 다 숙련도가 낮다. 그나마 믿을 건 리신과 노틸러스. 저 스킨이 근본이라기에는 나온 지 너무 좀 최신 스킨 아닌가요? 리신 스킨 중에서 저 정도면? 약간 나한테는 리신 근본 스킨 하면은 그건데, 용의 권 리신? 그거랑 약간 그지 리신. 옷 헐벗은 거. 맞아, 구리신. <laughs> 구리신이지.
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또 수행사제는 별로. 이쁘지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진짜. 귀찮은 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개손해다, 이거. 그치만 너무 아쉬웠는걸? 하나라도 잡아야지, 우리. 개손해. 1렙에 원래 사일러스 패야 되는데 1렙 때 패지도 못해, 이러면.
내가 없인
근데 이렇게까지 짧게 자를 생각 없긴 했는데. 원래 좀 중단발, 긴 단발 하려고 그랬는데 뭔가 생각보다 좀 더 <laughs> 많이 자르셨더라고요. 내가 보여준 사진은 이렇진 않았거든? 아니, 유튜브에 악플 달렸다고요? <laughs> 근데 악플 중에 역시 최고는 그거였어. 맞아. 불쌍하네, 힘내세요. 나를 진심으로 불쌍해하는 것 같아서 그게 가장 킹받았어. 근데 유튜브 악플 맨날 달려가지고 괜찮아.
꿈을 쫓을 수밖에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아프잖아. <laughs> 오공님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뭐 이렇게 아파요? 리신이 야무지긴 한데 룰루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쁘지 않은데요?
필멸자라면 선택해야 해.
나 플래시 있었으면 살았을 텐데.
날 따라오거나 따라오지 않거나.
<laughs> 진짜. 아, 진짜 엠베 핵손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행운이 가득 차 있어.
그냥 뺄 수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이미 그런 것 같구만. 붙어주지 말고 그냥 내 갈 길 갈 걸 그랬나?
킬.
맞아보니까 이게 빡딜은 그냥 오공이 더 센 것 같고 깡딜은 약간 리신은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패야 되는 느낌이던데요? 아까 여기서 구도도 그렇고 리신 50 자체는 깡 붙었을 때는 50이 더 센 것 같고 아리 사일도 깡 붙었을 때 사일이 훨씬 세가지고 우리는 약간 짤짤이로 가야 되는데 심지어 사이온만 붙었어. 안 하는 게 무조건 맞았는데.
내 자신을 만나면 과연 어떤 느낌일까?
야, 내 궁이 있어 또? 나는 아직 <laughs> 오렙인데. 진짜 살 먹고 살지를 못하게 하는구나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먹고 살지를 못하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정말. 아, 정말. 그냥 힘들다.
대체 어디 건가?
쟤는 룰루한테 쏠길 타이게 생겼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금? 별거 없어.
I was all alone before I met you. Heartbroken, all up in my chest, and had me thinking, damn, all I really needed was some glue. Then you came and caught my eye. Wanted you,
<laughs>
you. Yeah,
그만 포기하래도.
오, 저러면 딸만 하겠는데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한입 해야 되겠다.
사냥감이 있어야.
아쉽구만. 되려나?
질척대지 마.
아깝네. 딜이 안 나와가지고. 뭐야. 언제 왔어? 뭐야, 미드에 있는 것만 봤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리했다가 약간 되는 대로 게임했다가 골드 간 거라서 그래서 그 뒤로 무리를 안 하는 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리신이 개 잘했는데?
길을 밝혀주지. 내가 없인 영혼들이 모두 길을 잃고 말걸?
나한테 타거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못하나? 방어가 없나? 안돼, 내 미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싫어하냐?
술래잡기 시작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, 귀염둥이 영혼들.
땄으면 된 거 아닐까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, 이거야. 영혼 발사!
와, 이렇게까지? 하지 마.
길을 밝혀주지.
오이씨. 죽을 뻔했구만.
그렇게 좋아? 어차피 다 잊어버릴 거.
와, 저거 안 죽었어? 레전드. <laughs> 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저게 안 죽었어? 장현이 잡은 줄 알았어. 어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미쳤다. 아니, W가 날아가는 와중이었는데, 와, 저게 안 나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닿은 줄 알았다. 하나만 닿아가지고 못 잡았어. 멘탈 나감. <laughs> 잠깐만, 못 잡아서 멘탈 나감. 내가 사이드에서 지금 이길 수 있는 애가 룰루밖에 없거든요? <laughs> 그리고 제 내공 너무 잘 빼서
에? 왜 저렇게들 버티자고 버틸까?
왜 계속 쿨이 돌아있는 것 같지? 기분 탓일까?
재밌단 말이야. 영혼이 부른다!
궁 먼저 박아야 된다. 잡을 거면.
제대로 놀아볼까?
궁 닿을 텐데 왜 안 박냐. 저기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니 근데 이거는 인베 때부터 망하고 시작한 거라.
모든 영혼은 결국 자신을 망각하게 돼.
그 다음에랑.
난 항상 그 위에 있을 거라고.
아칼리 했어도 2대2 싸우면 지지 않으려나? 할 데가 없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아. 그래, 리신 잘하긴 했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근데 뭐 어쩌겠어요. 아우, 느려지는 거 봐.
이게 훨씬 쉽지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뭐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주인공병 사만이 3이라가 뭐 해주나?
킬.
아이고.
적 quadra kill.
저 quadra kill.
제압되었습니다.
행복 버튼이요? 아, 이번 판 지면 위험한데? 다시 골드로 갈 수 있어. 이번 판 지면 빵점이라 지면 안 돼. 쟤는 내 궁극기만 하루 종일 강탈하는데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잘 강탈하는 거지? 쟤한테 궁 지금까지 한 6번 땡긴 것 같아. 쿨이 은근 짧다.
삶은 꽤 빠르게 움직이지.
맨날 맨날 땡겨가는 것 같은데 맨날 있어.
나보단 아니지만.
안 텔이 없는걸?
사냥감이 있어야 사냥 아니겠어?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서 502 가던걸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이득 봤다. 나이스! 다 잡았어요. 이러면 또 게임 모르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! 좋았다. 용치자고? 그래? 바론 안 가고?
필멸자.
그니까. 근데 바론도 갈 건가 봐. 이럴 거면 바론을 먼저 가지. 어차피 우리 바론 가면 애들 다 나온대. 이제 다 나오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그래, 이거야!
이득 봤는데? 완전?
필멸자들은 보통 가만히 있지를 못한다니까. 그리고 매사에 얼마나 중요하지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
따라오거나 따라오지 않거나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이득. 이겼네요. 와, 그래. 역시 중요한 건 꺾이지 않은 마음이라니까? 이 게임을 포기하지 않으니까 이게 또 이 사미라의 <laughs> 욕에도 굴하지 않고 열심히 하니까 이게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기는구나. Nice! Nice, nice! 와, 조합 좋아가지고 이겼다. 사미라 노틸이어가지고. 잘했다, 얘들아.
아직 많이 어려도 난 많은 걸 알고 있어. 수줍은 풀잎들이 봄과 지내는 이야기도 아직 철은 없어도.